안녕하세요. 경희다강 한의원입니다. 요즘 건강을 위해 영양소 보충제 많이 챙기시죠? 사실 보충제보다 더 좋은 건 자연 그대로의 음식이겠지요. 그래서 건강한 몸과 마음을 위한 영양소가 가득한 음식 종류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영양소 대 식품. 뼈 구조를 유지하고 인체의 많은 생리 기능을 담당하는 필수 무기질인 칼슘은 세포의 신호작용, 근육 수축, 혈액 응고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에 많이 함유된 식품은 시금치, 콩, 아몬드, 브로콜리, 두부, 우유입니다. 엽산은 세포의 성장과 분열에 중요하며 DNA 합성에 관여합니다. 그래서 임신 중 필수 섭취 비타민이기도 하지요. 엽산 많이 포함된 음식은 강낭콩, 시금치, 브로콜리, 아보카도, 오렌지, 통밀입니다. ATP 생산, 세포신호 전달, DNA, RNA 및 단백질 생합성, 뼈 형성을 비롯한 수많은 생리학적 작용에 필요한 필수 무기질인 마그네슘은 칼륨 수치 조절 기능을 하는 효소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주며 심장세포가 정상적으로 기능을 하는 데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마그네슘이 많이 함유된 식품은 씨앗류, 우유, 단호박, 시금치, 두부, 해바라기씨, 연어입니다. 철분은 근육세포의 마이오글로빈에 저장되며 산소와 이산화탄소가 교환되는 필요한 무기질입니다. 철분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강낭콩, 시금치, 단호박, 육류, 감자입니다. 인체의 모든 세포, 조직 및 기관의 적절한 기능을 위해 필요한 무기질인 칼륨이 많이 함유된 음식은 오렌지, 토마토, 수박, 바나나, 요거트, 강낭콩, 시금치, 감자, 생선류입니다. 안토시아닌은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가지, 자색 고구마, 포도, 블루베리 등의 어두운 색상을 구성하는 천연색소로 채소나 과일의 열매, 뿌리, 줄기, 꽃 등의 다양한 색소에 포함되어 있는 항산화 성분입니다. 안토시아닌이 많이 함유된 식품은 사과, 파프리카, 매실, 와인, 체리, 가지입니다. 카로티노이드는 식물, 조류, 박테리아 및 균류가 지방과 기본 유기대사 물질로 합성하는 유기색소입니다. 항산화와 면역력 증진 등 다양한 작용을 하는 베타카로틴이 많이 함유된 음식으로 당근, 단호박, 살구, 복숭아, 파프리카, 고구마가 있습니다. 트립토판 대사에 관계되는 중요한 물질인 인돌이 많이 포함된 음식은 케일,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양배추 등이 있습니다. 루테인은 식물과 미생물에 의해 합성된 천연 카로티노이드 색소입니다. 루테인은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하며 영양제는 노인 황반 변성 및 안구 건강 같은 안구질환 영양제로 판매되지요. 루테인 제아잔틴은 사과, 아보카도, 브로콜리, 당근, 시금치 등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3는 콜레스테롤 저하 및 심장마비 위험 감소를 위해 많이 섭취하시죠? 오메가3가 많이 함유된 식품에는 생선류, 대두아마씨, 연어, 호두 등이 있습니다. 식이섬유는 다양한 과일과 야채에 포함되어 있지요. 수용성으로는 사과, 배, 그릭 요거트에 많이 포함되어 있고요. 불용성은 통밀, 옥수수, 미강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비오틴은 구조적으로 황을 함유하고 있어 머리카락, 손톱, 피부를 구성하는 단백질인 케라틴 내 이황화 결합에 기여합니다. 많이 포함된 식품은 계란, 아몬드, 땅콩, 호두, 생선류, 요구르트, 오트밀 등이 있습니다. 항암 효과, 골다공증 개선, 변비 예방 및 변비 증상 개선, 소화 및 피로 개선에 좋은 라이코펜은 토마토, 수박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플라보노이드는 식물에 들어있는 화학물질로 다양한 산화 스트레스의 효과를 지니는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는 성분으로 녹차, 버섯, 아보카도, 샐러리, 와인, 양파, 사과, 시금치 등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잘 들으셨지요? 참고하셔서 건강한 음식과 함께 행복한 삶 만들어 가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